혹시 양말을 벗었을 때 발 냄새가 유독 심하다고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? 보통은 그냥 땀이 많아서 그렇겠거니 신발 때문이겠거니 넘기곤 하는데요. 사실은 발 냄새가 단순한 냄새 문제가 아니라 몸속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발에서 나는 냄새로 미리 알아보는 건강 신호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간 기능 저하입니다. 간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노폐물이 혈액에 쌓이게 됩니다. 그러면 몸은 이 독소들을 피부를 통해 배출하려고 하죠. 이때 나는 특징적인 암모니아 냄새나 비릿한 냄새가 발을 통해서도 느껴질 수 있습니다. 만약 평소와 다른 강한 냄새가 지속적으로 난다면 간 건강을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는 당뇨병 초기 신호입니다. 당뇨가 있으면 발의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피부가 건조해지며 세균 감염이 쉽게 일어나죠. 이때 생기는 약간 단내가 나는 특이한 냄새나 작은 상처가 잘 낫지 않으면서 냄새가 심해지는 경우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합니다. 특히 갈증이 자주 나거나 소변 횟수가 늘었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. 세 번째는 무좀이나 피부 곰팡이 감염입니다. 무좀은 그냥 가려운 정도로 생각하기 쉬운데 이 곰팡이가 강한 냄새의 원인이 되고 방치하면 2차 세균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특히 면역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중년 이후에는 더 쉽게 번질 수 있어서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. 발가락 사이가 짓무르거나 발톱이 두꺼워지면서 냄새가 심해진다면 피부과 진료를 받아보세요. 발 냄새는 단순히 민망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건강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평소와 다른 냄새가 지속되거나 다른 증상들과 함께 나타난다면 전문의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저녁 샤워하시기 전에 한 번쯤 발 냄새도 체크해 보세요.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, 그게 진짜 건강관리의 시작입니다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시고 더 많은 건강정보 알아가세요.